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샌드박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샌드박스 다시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뭐 잘 아실 겁니다. 일단 고점은 만원이었던 종목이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또 증권형 코인이다 뭐다 하면서 아, 또 에스이씨 쪽으로 공격을 받으면서 현재 힘이 없었던 코인 중 하나고요. 다만 몇 가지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 특히 어, 첫 번째 일 차 악재는 해소가 됐다. 어떤 부분이죠? 리플 증권형 코인 승소가 나왔죠. 그럼으로 인해서 샌드박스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왜? 이것도 증권형 코인이라고 공격을 받았었던 코인이니까요. 결국에는 자, 이슈적인 어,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부분은 샌드박스 신뢰도는 올라갔다. 자, 그러면 차트적인 부분들을 봐야 되는데, 자, 뭔가 수상합니다. 어떤 부분들이 좀 수상하냐면, 아, 다지는 구간대에 이렇게 다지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자꾸자꾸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누군가 매집하고 있다라는 흔적이 보여지는 거고, 자, 매집이 했는데 아직 올라가지 않았다? 그러면 언제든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도 체크를 하셔야 되고, 자, 점진적으로 현재 어, 작지만, 어, 아주 작지만 어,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체크가 좀 되고, 어, 여기 이뿐만 아닙니다. 어, 결과적으로 지금 요번에 네 시간 봉을 본다 하더라도 아, 요거 이번 봉 좀 수상합니다. 특히 자, 급등이 나왔었던 봉 기준으로 선을 이어보게 되면, 자, 이렇게 보긴 좀 어렵겠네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봉들, 고점이 나왔던 봉 기준으로 점진적으로 현재 수렴을 하고 있는 구간에서 이번에 올라왔다. 특히 과열대 구간이 돌파가 나온다. 오백팔십오 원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정말 큰 상승 일어날 수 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수렴하는 구간에서 현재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양봉이 출현을 했다. 이런 경우에 다시 한번 육백 원대 장기 이평선 터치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만약 이번 캔들에서 조정 이후에 이 봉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네 시간 봉 기준으로 고점을 높일 것이다. 자, 이렇게 육백삼십 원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일봉 기준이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해당 봉이 육백삼십 원까지 올라온다. 자, 그러면 봉들이 어떻게 바뀌냐? 육백삼십 원 구간이면 거의 이 가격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해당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으로 올라와 줄 수 있고, 단, 아, 일봉 기준 현재, 아, 장기 이평선 이게 아마 구십일 선일 겁니다. 구십일 선 해당 부분은 저항을 한번 맞긴 할 거다. 결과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현재 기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상승이 나왔을 때는 대신, 어, 육백삼십 원 구간에서 저항을 한번 맞을 거다. 그리고 난 이후에 만약에 육백삼십 원이 뚫린다, 야, 만약에 뚫고 올라간다 이러면 자, 구백 원대까지 장기평선 가격대까지 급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자, 결론을 말씀드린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 현재 기준, 어, 샌드박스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우상향 차트 나왔다. 그래서 이번 실시간 저항대에 봐가면서 대응하셔야 된다. 만약에 해당 구간 육백삼십 원 뚫리게 되면 급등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대신 이번 봉에서 갑자기 음봉으로 바뀐다 한다라고 하면 해당 지지선은 깨면 안 된다. 추세선은 깨면 안 된다. 요 두 가지만 알고 투자하셔도 샌드박스는, 어, 현재 기준, 어, 전부 다 정복했다라는 말씀드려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좀 차트적인 부분들이 부족하신 분들, 그리고 실시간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 그래 좋아 올라가는 건 좋은데 언제 올라가, 그때 내가 못 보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 분들, 그냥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실시간 대응도 도와드리고 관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샌드박스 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 갖고 계신 분들 뭐 탈출하는 방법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거고, 그리고 샌드박스 말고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한 코인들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역시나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